ENFP가 바라본 INFP, 인프피 연애 공략법 두 번째 이야기. 그대는 나의 아이돌. 인프피는 연애 상대에게 마음을 활짝 열었을 때 그 사람을 자신의 아이돌로 여기는 것 같다. 기본적으로 나는 인프피의 덕력이 상당하다고 여기는데 인프피들은 이 덕력을 자신의 연애 상대에게 아낌없이 발휘하는 것 같다. 경계의 벽을 완전히 허문 인프피들은 정말 열정적으로 연애하며 상대방을 자신의 최우선으로 생각해 깊은 관계를 맺길 원한다. 상대방과 주고받는 끊임없는 상호작용 속에서 일상의 활력은 물론 긍정적인 세계관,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얻는다. 또한 자신이 그러한 것처럼 상대방도 이 관계에 진심이길 희망한다. 일곱 번째, 빛이 되어주세요. 누구나 그렇겠지만 인프피에게는 특히 칭찬을 자주 해줘야 한다. 그리고 상투적인 것이 아니라 인프피 개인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하며 따뜻한 시선을 바탕으로 한 구체적인 칭찬일수록 좋다. 예를 들어 운전을 잘하는 인프피를 칭찬한다면 와, 너 운전 진짜 잘한다. 완전 똑똑해. 라기보다는 내가 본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운전을 편하게 하는 것 같아. 옆에 탄 사람까지 배려해주는 거 진짜 대단하다. 본받고 싶어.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칭찬이 정말 효과가 좋다. 인프피는 소심한 관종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크게 눈에 띄고 싶지는 않지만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길 원하고 있다. 그러므로 꾸준히 둥가둥가 해주고 인프피가 당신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어필해주는 게 좋다. 인프피에게 선물을 할 때에도 무턱대고 비싼 거나 완전 실용성만을 생각한 것보다는 인프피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 눈여겨보고 있었던 것 등 당신이 인프피를 늘 케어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선물이 좋다. 내가 아는 한 인프피는 모든 유형 중 가장 소확행을 소중히 여긴다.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순간들, 대수롭지 않은 포인트들에서 그들에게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을 안겨줄 수 있도록 하자. 여덟 번째, 인프피와 어울리는 유형. 섬세하고 감성이 풍부한 인프피는 NF 유형과 잘 맞는다고 생각한다. 특히 인터넷에 많은 밈들이 생성되어 있는 인프피와 엔프제의 관계는 서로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상생의 관계라고 생각한다.
물론 기능 분석상으로는 둘이 아주 다르기 때문에 문제 상황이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큰 격차가 발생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 주변의 ENFJ들을 생각해 봤을 때 배려와 공감 능력이 좋고 상대방에게 빛을 나눠주는 따뜻한 유형의 사람들이라 상처를 받기 쉽고 자주 슬픔의 늪에 빠질 수 있는 인프피들을 잘 포용해서 좋은 파트너가 되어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mbti 궁합표가 있는데 여기서 NT제와 최고의 궁합이라고 되어 있다. 그런데 나는 실제 상황에서 인프피와 NT제가 크게 어긋난 경우도 많이 봤기 때문에 정말 최고의 궁합인지는 잘 모르겠다. 내 생각엔 NT제가 자신의 주 기능인 논리와 조직적인 면모를 조금만 인프피에게 맞춰줄 수 있는 유연함을 갖췄다면 이 둘 역시 매우 좋은 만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아홉 번째, 인프피와 안 맞는 유형. 인프피 친구들이 꼽은 최악의 상대는 ESTJ, ETJ였다. 이 둘은 모든 기능의 순서가 아예 거꾸로 배열되어 있다. 쉽게 말하면 상대방의 주 무기가 나에겐 약점이고 반대로 나의 주 무기는 상대방의 약점인 것이다. 어떤 이론에서는 서로 완벽하게 상호 보완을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하긴 하지만 내가 살펴본 이 둘의 관계는 대개 나쁜 결말을 낳았다. 특히 서로가 관계에 지치고 불건강한 연애 상태일 때 인프피는 에티제가 자신을 숨도 못 쉬게 통제한다고 느끼고 반대로 에티제는 인프피를 바라보며 답답해 죽을 것 같다고 말했다. ISTP, 이 팁에 대한 의견도 꽤 많이 있었다. 누구나 생각하고 있지만 굳이 말하지 않는 것을 상대방에게 말하는 ISTP의 모습을 보며 지나치게 솔직한 모습은 배려가 없는 것이다 라고 느꼈던 인프피가 있는가 하면 자신의 속내를 꽁하게 감추지 않고 시원하게 털어놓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신선하고 대리만족을 느껴서 좋다는 경우도 있었다. 일단 나는 찐 인프피가 아니기 때문에 인프피들이 생각하는 다른 유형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찐 인프피들이 댓글에서 공유해 줄 것이다. 인프피와 잘해보고 싶다면 인프피 분들이 남겨준 댓글을 꼼꼼히 정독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자.